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팔월 오일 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가 장중한때 십 퍼센트 이상의 폭락이 나왔습니다. 종가는 팔 점 칠 퍼센트에서 마무리되었지만 장중한때 십 퍼센트의 폭락이 나왔다는 것은 지난 코로나 때도 그 정도의 낙폭은 아니었거든요. 제가 과거로 돌려보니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 당시에 낙폭이 많이 나왔을 때 십일 퍼센트까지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때 준하는 낙폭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제가 오늘 장중에 촬영했을 때만 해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에서 머물고 있었거든요. 한 이쯤 됐을 거예요. 그래서 오후장에는 조금은 반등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금은 했었습니다. 하지만 장 막판에 다시 한번 또 크게 급락이 나오면서 오늘과 같은 시장 흐름은 아무도 예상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텐데, 아무튼 나스닥 선물지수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빠진 만큼 오늘 미국 증시의 출발은 좋지 못하겠죠. 그렇지만 새벽에 조금은 반등할 수 있기를 한번 기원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는 팔 점 칠 퍼센트의 폭락이 나왔고, 코스닥은 무려 십일 퍼센트의 폭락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장중한 때는 거의 십사 퍼센트까지도 폭락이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더라도 전 종목이 모두 폭락이 나왔고, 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모든 종목이 폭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급을 살펴보면 코스피는 역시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요. 일조 오천억이 나왔네요. 기관은 이천칠백억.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 반대로 코스닥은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어, 제가 수급 패턴을 살펴보니까 특히 코스닥은 오후장에 외국인의 수급이 많이 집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의 대량 순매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십삼 퍼센트 급락이 나왔다는 것은 아무래도 개인들의 투매가 나왔을 것이고요. 또 신용 물량까지도 강제로 많이 청산이 됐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특히 코스닥은 내일의 움직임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이런 경우는 정말 드문 것 같아요. 기관과 외국인의 대량 순매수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스닥이 십 퍼센트 이상의 급락이 나왔다라는 것은 오히려 내일의 시장의 흐름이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만 무려 외국인의 일조 이천억의 순매도가 나왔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이천억이 넘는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엘지화학이라든지 삼성SDI, 또 현대차, 많은 종목들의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주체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종목들의 순매도가 나온 만큼 순매수 상위 종목을 찾아보는 것이 그렇게 의미가 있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특징적인 것은 한미반도체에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기관 쪽을 보면 전체적으로 이티에프 쪽에 매수세가 들어왔고, 또 이차전지 관련주들 이쪽에 매수세가 조금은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해외증시를 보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의 실업률이 발표가 되었고 예상치를 상회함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또 한 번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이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가 나왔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또 다우지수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일단은 미국 증시의 급락이 있었고 대체적으로 일, 이 퍼센트의 낙폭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반적으로 아시아권의 시장 흐름이라든지 또 국내 시장까지도 미국 시장 그 이상의 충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아시아권의 일본 니케이를 보면 팔 점 일 퍼센트의 폭락이 나오고 있어요. 지난주 금요일에도 마찬가지로 종가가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였다면 지금 현재 팔 퍼센트의 폭락이 나오고 있고, 대만도 금요일에는 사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오늘은 칠 점 오 퍼센트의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중국 증시만 조금 버티고 있죠. 워낙 중국 증시는 글로벌 시장과 반대로 움직이는 만큼 오늘 시장 흐름을 그렇게 썩 참조할 수는 없고요. 자, 그렇다 보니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로 지금 촬영 시점이 한 시 반쯤 되었거든요. 코스피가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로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난 코로나 이후로 거의 사 년 오 개월 만에 코스피 사이드카가 발동이 되었고, 오늘의 낙폭이 얼마나 큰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자, 일봉상으로 보고 좀 차트를 늘려서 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이드카가 사 년 오 개월 만에 발동이 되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정확히 코로나 당시 이때를 참조하면 되거든요. 그때도 시장이 한 달 내내 급락이 나왔지만 지금 코스피처럼 칠 퍼센트 급락이 나왔던 적, 지난 삼월 십구일날 장중한테 구 점 오 퍼센트까지 급락이 나왔고 종가는 팔 점 사 퍼센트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코로나 구간과 우리가 대입을 해보더라도 시장의 가장 정점이었던 삼월 십구일 있죠? 오늘의 낙폭은 그때를 제외하고 그 전체 낙폭보다도 하루의 낙폭이 훨씬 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장 흐름을 보면 충분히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더라도 과매도 구간에 접해 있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그렇지만 제 경험상으로 한번 사이드카가 발동이 되었다는 것은 단지 저가 매수 관점으로서 섣불리 진입하는 것도 조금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현상을 명확하게 한번 이해해 보시고요. 어쨌든 지금 코스피가 칠 퍼센트 급락이 나왔다는 것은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달 그때 가장 큰 낙폭이었던 삼월 십구일 있죠? 그 당시 다음으로 가장 큰 낙폭이었고 일반적으로 사이드카가 발동이 되었고 시장에 급락이 나왔다는 것은 분명히 많은 종목들이 지금 저점 구간에 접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섣불리 매수하기에는 시장을 꾸준히 조금 더 지켜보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코로나 당시에는 지속적인 급락이 나왔었고 거의 마지막에 사이드카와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이 되면서 시장에 십 퍼센트 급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지난달에도 시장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급락이라고 보기에도 조금은 무리가 있는 하락폭이라고 생각이 되고 어찌 본다면 지난주 금요일부터 본격적인 시장의 급락이 시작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각도에 따라서 지금 사이드카 발동 시점이 시장의 하락에 있어서 마지막 시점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모든 이평선이 깨진 만큼 자, 물론 알에스아이 지표를 봤을 때는 지금 이십삼 포인트까지 내려왔습니다. 역사적인 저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 높은 확률로 지금 구간에 매수했을 때는 저는 일정한 시간을 가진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저점 과매도 구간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사이드카와 서킷 브레이커가 동시에 발생이 되었다는 것은 그 충격파, 추가 여진 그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또 쏟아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경계하자는 것이고요. 반면에 지금 위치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의 급락이 조금은 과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충분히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 년 동안의 시장을 보면서 시장이 크게 급락했던 구간이 한 번, 두 번, 크게 본다면 이렇게 두 가지 구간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이 구간 있죠? 이천이십이 년도. 그 당시에는 정말로 고물가가 있었잖아요. 그렇다 보니 연준이 낼 수 있는 정책 중에서 그 정책에 큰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금리를 지속적으로 올릴 수밖에 없었죠. 그렇다 보니 금리를 지속적으로 올림에 따라서 시장이 일 년 이상으로 계속 빠졌던 것이고요. 반면에 지금 구간은 코로나 직전 구간과 한번 대입해서 생각해보세요. 물가는 지금 안정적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실업률이 올라감에 따라서 연준이 펼칠 수 있는 정책, 당연히 빠르게 금리를 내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금리는 굉장히 경기에 민감한 만큼 금리를 내리는 것은 조금은 빠르게 내릴 수가 있거든요. 반면에 올리는 것은 엄청난 시간이 필요하고 또 올리는 폭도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과거에도 봤을 때 금리를 급격하게 내리고 나서 시장은 V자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실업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경기 침체로 빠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면 충분히 연준도 빅스텝이라든지 또 올해 예상했던 금리 인하 횟수까지 그런 것도 충분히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오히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있죠. 그때는 고물가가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카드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입장에서는 충분히 여러 가지 카드를 쓸 수가 있고 가장 강력한 것은 경기 침체가 정말로 우려가 된다면 금리 인하도 선제적으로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된다면 시장이 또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미국의 금리를 한번 살펴보세요. 물론 지금 당장 제로금리까지 내리진 않겠지만 과거에 제로금리를 유지했던 이 구간들 있죠. 정말로 경기 침체가 우려가 됐고 그로 인해 금리를 급격하게 내렸다면 당연히 이런 구간에서도 주가는 부러지는 것이 정상이겠죠. 지금 시장의 논리를 적용시킨 것이에요. 그런데 우선 첫 번째 구간, 금리를 급격하게 내렸고 거의 제로금리가 유지가 되었을 때 그때가 이천팔 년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이 끝 무렵이에요. 하지만 사 개월 정도 주가는 바닥에서 올라오지 못했었죠. 그런데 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까지 거의 칠 년 동안 제로금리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는 엄청난 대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사 년 전도 마찬가지였죠. 이십 년 삼월 십오일까지 금리를 급격하게 내렸었고 그때는 정말로 시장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금리 인상이 시작이 되었던 이십이 년 삼월까지 시장은 또 가파른 상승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코스피를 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경기 침체 우려감이 조금은 커진 것 같아요. 제 생각보다 시장이 더 크게 반응을 하는 것 같고, 또 경기 침체 이슈를 넘어서 주말에는 중동 전쟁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방산 관련주라든지 국제유가 상승과 관련된 종목들, 그쪽에서 오늘 시세가 분출이 되었고, 또 에이아이 거품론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이 조금 더 크게 시장을 눌렀다고 생각이 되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경기 침체 이슈가 있다고 해도 그 초반 부분 있죠. 지금이 어쩌면 그 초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리를 본격적으로 내리는 그 초입 구간이에요. 하지만 이런 분위기를 통해서 연준에서 빠르게 또 금리 인하를 시행한다면 또 급격한 주가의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걸 미국 시장의 주가 움직임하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었던 미국의 금리 움직임 같이 연동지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로금리까지는 바로 내리지 못하겠지만 지금의 분위기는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인하기의 끝무렵을 조심해보자, 그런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두 번의 사례를 보더라도 금리 인하의 끝무렵에서는 지수의 큰 폭의 급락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지금의 주가의 움직임은 이 구간의 분위기가 선제적으로 나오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됐고, 되려 이런 부분이 조금은 안정이 된다면 다시 한번 빠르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오히려 비교적 고점에 매수했고 정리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라면 오히려 지금 구간은 매도 구간보다는 차라리 조금 더 관망을 하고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를 시행할 때 그 횟수라든지 금리 인하의 강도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해보면서 조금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시장을 대응해보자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사들을 보면 경기 침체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 배경 중에 하나로서 미국의 실업률이죠. 올해 초까지는 삼 퍼센트대를 계속 유지했다면 어, 유월부터 다시 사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조금은 불안한 심리들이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정말 중요했다면 지금은 실업률이라든지 고용지표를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매주 목요일마다 나오거든요. 미국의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걸 매주 목요일마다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지금의 낙폭이 조금 과했었나? 아니면 조금 더 빠질 여지가 있을까? 그런 생각들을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경기 침체 이슈를 중심으로 해서 중동 전쟁 이슈, 그리고 에이아이 거품론까지 모든 것들이 지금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도 구 퍼센트 이상의 폭락이 나오고 있고, 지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당시에도 이 정도의 낙폭이 나왔던 적은 없었거든요. 가장 낙폭이 컸을 때가 칠 퍼센트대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의 낙폭은 솔직히 저는 조금은 과하다고 생각이 되고, 아무리 에이아이 거품론이 확산이 된다고 해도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 그리고 에이치비엠의 가격 변동까지 향후 일 년 동안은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교적 개인적으로 투매가 많이 나왔다고 생각이 됐는데 어쨌든 코스피가 사이드카가 발동이 되었던 만큼 아무리 지금 구간이 과매도 구간이라고 해도 조금 더 여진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시장을 조금 더 관망해 보시고요. 만약에 내가 조금 물렸다고 한다면 지금은 매도할 시점이 아니고 오히려 관망해 보는 것이 나은 시점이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내가 조금은 현금을 많이 확보하고 있다면 충분히 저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계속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의 어떤 주도 업종이라든지 그런 내용보다는 현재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미국 시장도 지난주 금요일날 낙폭이 컸던 만큼 내일 새벽에는 밑에 꼬리를 달고 반등할 수 있기를 같이 한번 기대해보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정말 어려운 시장이었는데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